오늘은 일본 만화 주술회전의 IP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를 소개하고 간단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넥슨의 자회사인 썸잽에서 제작하고 원작 애니메이션을 제작한 MAPPA가 참여해 팬들의 기대를 한껏 모은 작품입니다. 이 게임은 팬들에게 원작의 감동과 몰입감을 그대로 전하면서도 몇 가지 아쉬운 점도 보여주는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는 단순히 유명 IP의 인기에 기대는 것이 아닌 원작의 매력을 온전히 살려내는 데 집중한 작품입니다. 이미 넷마블의 제2의 나라, 7개의 대죄 등 몇몇 성공 사례가 있지만 IP 활용 게임에 대한 시선은 여전히 까다로운 편인데요. 특히 콘텐츠가 부실하거나 과도한 과금 유도로 실망감을 주는 경우도 많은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는 원작의 그래픽 스타일을 그대로 옮겨 높은 퀄리티로 주목받았고, 게임 시작부터 스토리와 캐릭터 연출이 애니메이션처럼 부드럽게 이어지며 원작의 세계관이 디테일하게 반영되어 팬들에게 큰 만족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를 처음 실행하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애니메이션급의 그래픽과 세밀한 캐릭터 연출입니다. 이 게임은 2D와 3D를 적절하게 조합해 표현하는데요. Live 2D 기술을 사용해 캐릭터가 마치 살아있는 듯 움직입니다. 이타도리 유지, 후시구로 메구미, 쿠기사키 노바라 등 주요 캐릭터들이 원작의 분위기와 스타일을 고스란히 담고 있어 전투 중 펼쳐지는 화려한 스킬 연출은 마치 애니메이션 한 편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줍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TV 애니메이션을 기반으로 진행되는데요. 메인 퀘스트를 플레이하면 원작의 스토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즐길 수 있게 구성되어 있으며 애니메이션처럼 스테이지가 각 에피소드 형태로 전개되는 점도 신선합니다. 특히 스테이지의 표기를 애니메이션처럼 구성하여 마치 애니를 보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게임만의 오리지널 스토리인 후쿠오카 분교편을 포함해 다양한 사이드 스토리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는 원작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주며 게임 내 오리지널 캐릭터까지 등장해 IP 활용 게임으로서의 완성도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는 턴제 전투 방식으로 이루어져 전략적인 플레이를 요구합니다. 전투에서는 다양한 스킬을 조합해 전투의 흐름을 조정할 수 있으며 스킬 발동 시 나오는 화려한 연출이 전투의 재미를 한층 더해줍니다. 특히 특정 캐릭터들이 함께 사용하는 제휴필살과 같은 협력 기술도 있어 캐릭터 조합에 따라 전투가 더욱 다채롭게 전개됩니다. 캐릭터 성장은 약간 독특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기본 레벨을 올리는 것 외에도 등급 강화 요소를 통해 HP와 공격력, 술식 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장비의 개념인 환상잔재를 장착하면 능력치가 상승하며 성장의 폭이 넓어지지만 다소 자원을 많이 소모하여 자원 관리에 신경을 더 써야 합니다. 이 게임의 퀄리티는 아주 높은 수준이지만 아직 서비스 초기라 그런지 콘텐츠의 다양성 면에서 다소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PVP나 길드 콘텐츠와 같은 멀티플레이 요소가 없기 때문에 모든 콘텐츠가 싱글 플레이로 구성된 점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전반적인 게임 구조가 예전 게임에서 많이 보았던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것도 다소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는 원작을 좋아하는 팬이라면 꼭 한번 해볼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IP 활용 게임으로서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과 스토리, 애니메이션 못지않은 연출 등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콘텐츠의 다양성이나 행동력 시스템 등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존재하지만 원작을 몰랐던 유저도 쉽게 빠져들 수 있을 만큼 완성도 높은 게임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앞으로 업데이트를 통해 더 다채로운 콘텐츠가 추가된다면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는 더욱 매력 넘치는 게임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